안녕하세요, 우재입니다. 오늘은 캐논 MC-G01 리셋터 한번 하는 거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리셋터가 준비가 됐고, USB 전원 타입이에요. USB 연결해주고, 이거는 고속 충전기 쓰지 마시고 노트북이나 컴퓨터 전원에 저전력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고전력으로 쓰면은 이게 고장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유지보수 상자 칩 있는 거 준비를 해줍니다. 이렇게 노트북 USB PC 상에서 USB에다가 이제 꼽아줍니다. 네, 꼽아주면은 불이 들어와요. 전원불이 이제 빨갛게 들어옵니다. 이 상태에서 뒤에 보면은 여기 리셋한 이제 금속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을 칩에 인식시켜 줍니다. 그리고 유지보수 상자 보면은 이 안쪽에 리셋 칩이 있습니다. 여기를 눌러줄 거예요. 이 상태에서 쑥 집어넣어 주세요. 이렇게 해서 파란불이 바뀌면 리셋이 된 거예요. 빼주면 됩니다. 이제 넣고 살짝 밑으로 눌러주면 됩니다. 이 칩이 인식될 수 있게 이렇게 해서 리셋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혹시라도 이렇게 했는데도 파란불이 안 변하거나 변했어도 리셋이 안 될 경우에는 칩을 빼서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칩을 빼서 하는 방법도 해볼게요. 요게 이제 정품 유지보수 상자 같은 경우에는 여기 뒤에 이렇게 나사가 십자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요거 돌려서 이제 하면 되는 거고요. 나사가 없는 호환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조금씩 이제 움직여요. 움직이니까 최대한 위쪽으로 왼손으로 잡아주고 이쪽에 걸려 있으니까 이쪽 부분만 살짝 들어주면은 빠집니다. 네, 이렇게 빠져요. 빠져서 요거를 빼주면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쪽, 이쪽, 이쪽 걸려 있으니까 여기서 살짝 들어주면 되겠습니다. 들어주고 이렇게 빼주면 돼요. 살살. 네, 칩이 나옵니다. 방향 꼭 잊지 마세요. 이쪽 방향으로 돼야 돼요. 빼낸 칩을 한번 리셋 해 보겠습니다. 리셋은 방향이 이쪽이니까 이렇게 다섯 군데가 이제 라인이 돼 있어요. 다섯 군데 라인을 조금 정확하게 맞춰서 눌러줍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파랗게 들어오면 리셋이 된 거예요. 이 상태에서 다시 끼워 주겠습니다. 방향 상태로 밀어서 넣어주고 딱 눌러줘요. 딱딱. 네, 누르면은 고정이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이렇게 넣으면 안 되고, 네, 칩 끼우고 뒤집어야 돼요. 이게 바닥 부분입니다. 네, 이 상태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딱 끼워집니다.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리셋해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